저는 어렸을 때 인생에 단 한 가지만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은 공부를 잘하는 것이었습니다. 공부를 잘해서 유능한 사람이 되면 그것으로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보니 인생에는 더 중요한 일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죄를 피하고 의를 행하고 예수님을 믿고 바르게 사는 것, 그것은 저희 일생에 아주 중요한 발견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사회생활을 하게 되면서 인생에는 또 다른 법칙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끼리 어울리는 법, 주고받는 것, 타협하는 것, give and take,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처세술이라고 부를 수도 있고 정치라고 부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부를 수 있지만 우리가 세상에서 혼자 사는 것이 아닌 한은 모든 사람이 어느 정도는 익혀야 되는 기술입니다. 사람마다 이 세 가지를 터득하는 순서가 다르고 이 세 가지에 두는 비중이 다를 것입니다만, 그러나 마치 삼각대와 같이 이 세 가지의 균형을 잡으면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카톨릭 교회가 최근에 새 교황을 선출하지 않았습니까? 전 세계 추기경들이 모여서 합숙하면서 교황을 선출하는데 이론적으로는 성령께서 이 과정을 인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정치적인 고려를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번 교황 선출 과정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되었던 것은 제삼 세계의 사람을 뽑을 것이냐 아니면 유럽 사람을 뽑을 것이냐였다고 합니다. 제삼 세계라 하면 아프리카라든가 아시아라든가 남아메리카 같은 곳을 말하는데 숫자적으로 보면 제삼 세계의 카톨릭 교인들이 숫자가 가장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대표하는 사람을 세울 때가 된 것이죠. 그러나 유럽의 카톨릭 교회를 다시 부흥시켜야 되겠다. 유럽의 기독교를 다시 살려야 되겠다라는 고려사항이 크게 작용을 해서 독일 사람을 교황으로 선출하게 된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베일에 가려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예수님의 교회조차도 정치적인 배려로부터 자유하지 못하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에는 이처럼 모든 일에 타협과 흥정이 없을 수 없습니다. 적게는 가정에서부터 크게는 국가 간에 이르기까지 타협과 흥정이 필요합니다. 최근에 좋은 예가 에프티에이 협상이지요. 어린이, 어린이들이 부르는 노래 중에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모르세요? 예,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 저는 그 노래를 들을 때마다 두꺼비가 아무리 미련하더라도 어떻게 헌집을 받고 새 집을 주려고 할까? 그런데 이게 손해보는 장사가 아닙니다. 여기에는 계산이 깔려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손해를 보내는 것, 보는 것 같지만 그렇게 함으로써 나중에 흥정할 수 있는 꺼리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저 사람이 나에게 신세를 지면 언젠가는 신세를 갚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꺼비가 지혜로운 것이죠. 그것이 여러분 사회생활입니다. 우리는 지도자들을 비판하기 좋아하지요. 우리나라의 대통령이든 외국의 대통령이든 기업가든 지도자들을 비판하기 좋아합니다만 그들의 입장에서 보면 운신의 폭이 많지 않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이 다니엘서를 사람들이 흔히 다니엘의 입장에서만 해석을 하려고 하지만 저는 오늘 본문을 다리오의 입장에서도 생각할 수 있다고 봅니다. 다리미가 아니고 다리오입니다. 다리오. 다리오는 다리우스라고 더 잘 알려진 페르시아의 임금입니다. 영화 알렉산더를 보면은 알렉산더의 군대와 맞서서 전쟁을 하는 다리우스 왕이 나오는데 그 인물이 바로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인지는 확실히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리우스 일 세, 이 세 이런 식으로 나갔기 때문에. 아무튼 이 다리오 왕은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그는 좋은 사람이에요. 훌륭한 정치인입니다. 그리고 그는 다니엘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그는 다니엘을 좋아하고 인정합니다. 다니엘을 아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을 페르시아를 다스리는 세 명의 총리 중에 한 사람으로 임명한 것입니다. 그를 신임합니다.
다리오는 옳은 정치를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임금이라고 하더라도 그의 운신의 폭이 넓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다니엘의 말말을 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밑에는 많은 신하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백이십 명의 방백과 세 명의 총리를 두었다라고 하는데, 백이십 명의 방백이란 말은 오늘날로 하면은 백이십 명의 국회의원이라고도 볼 수 있죠. 국민을 대표하고 국민에게 왕의 뜻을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맡은 많은 방백들이 있고 또 총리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그것이 바른 정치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이 방백들과 총리들이 무슨 동기로 다리오에게 말을 하는지 그는 알 도리가 없습니다. 무슨 동기로 말을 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들이 다리오에게 말할 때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그러니까 오늘 우리나라에도 만세 임금님 만세라고 한 것처럼 그 당시에도 이 임금에게는 만세수를 하옵소서. 그렇다고 해서 만세까지 살았다는 임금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백세까지 사는 것도 힘들지요. 그러나 적어도 임금 앞에서는 백세수를 하옵소서 하면 아마 맞아 죽을 것입니다. 나보고 백년만 살라고 하느냐, 천세수도 아니 만세수를 하옵소서. 여러분, 이것이 참 어떻게 보면 사람의 허영 내지는 사람의 그, 그 사람의 마음에 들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오버를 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데, 그러나 여러분, 이들이 입으로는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라고 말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형식이고 그 다음에 하는 말이 사실은 무서운 것입니다. 그들이 모여서 다리오에게 진언하는 것은 다니엘을 죽이기 위한 것입니다. 사실 그들은 다리, 다니엘을 시기하지요. 그들이 원하는 것은 다니엘이 갖고 있는 명성, 명예, 지위 이런 것입니다. 이것을 뺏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것만 뺏으면 되는데 이들은 아예 다니엘을 죽여버리려고까지 하고 있으니 얼마나 사람들이 무섭습니까?
그냥 그가 갖고 있는 지위만 뺐으면 되는 건데 이들은 아예 다니엘을 죽여버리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라고 말을 하지만 그 속에는 무서운 음모가 들어있습니다. 그 사실을 다리오 왕이 알 수가 없지요. 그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들이 다리오 왕을 부추겨서 하나의 법을 만듭니다. 이 법은 참 특별한 법인데 이 법을 통해서 그들이 잡아들이려고 하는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어요. 다니엘. 그러니까 다니엘 한 사람을 잡기 위해서 만든 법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예, 그 뭐, 뭐, 적법 절차니, 뭐, 명분이니, 이런 것을 따지지만 사실 그것을 통해서 몇 명의 이 타겟을 잡아들이기 위한 그런 일이 세상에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방법으로는 다니엘의 약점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과거에 미국의 에프비아이 국장이었던 후버라는 인물이 있었지요. 후버. 지금도 에프비아이 그 본부 건물을 후버 빌딩이라고 부르는데 후버가 에프비아이의 국장을 수십 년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왜 그러면 후버를 대통령이든 정치인이 어, 그 제거하지 못했느냐? 그가 에프비아이 국장으로 있으면서 수많은 정치인들의 약점을 파악을 해서 그것을 보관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약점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를 건드리지 못했다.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그런데 다니엘에게는 다른 약점이 없었어요. 그가 무슨 부패하다든가 무슨 뭐 뇌물을 받았다든가 무슨 뭐 이런 약점이 없습니다. 유일한 약점은 다니엘의 믿음이, 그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 다니엘의 유일한 약점입니다. 믿음을 약점이라고 말하는 것은 어폐가 있지만, 그러나 세상에서는 선한 것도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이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약해집니다. 예. 마찬가지로 다니엘에게는 믿음이 약점이, 믿음 때문에 다니엘이 결코 타협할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그의 양심을 속일 수 없습니다.
바로 이 점을 그의 원수들이 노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이 불편할 수 있고 우리의 믿음이 거치장스러울 수 있고 약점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을 버릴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의 믿음이 당연히 우리의 능력이죠. 당연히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살지요. 그러나 동시에 세상에서는 그것이 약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우리는 믿음을 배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다니엘이 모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모자란 사람이 아니, 미련한 사람이 아닙니다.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백들이 다리오 왕을 부추겨서 만든 이 법이 자기를 겨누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네, 자기를 정조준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가 다니엘의 훌륭한 면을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그는 자신의 자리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그는 이 바사의 세 명의 총리 중에 한 사람, 예, 그 옛날에 로마, 로마가 제국이 되기 전에 공화국이었을 때 삼두정치라고 해가지고 세 명의 통령을 두고 그들이 로마를 다스리게 했던 것처럼 바사에도 이제 세 명의 총리를 세웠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높은 자리입니까? 얼마나 영화로운 자리가 되겠습니까? 예, 그리고 얼마나 그를 시기하는 사람이 많겠습니까? 만약에 다니엘이 자기의 자리에 연연했다면 삼십 일 동안만 여호와 하나님에게 기도하지 않으면 됩니다. 오늘 본문을 잘 보시면은 이 법령의 내용에 에, 이 칠 절 중반부를 보면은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 다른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한 것이니라. 삼십 일, 삼십 일. 삼십 일 동안만 게임을 제대로 규칙대로 하면 무사합니다. 그걸 다니엘이 알아요. 그러나 다니엘은 하루라도 여호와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 그랬어요.
사람들이 내 자리를 탐내는 모양인데 원하면 가져가라. 원하면 가져가라. 나는 하나님이 이 자리를 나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충성하는 것이 먼저다. 그 자리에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다니엘은 정치적인 방법으로 자기를 보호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 지위에는 다니엘에겐 분명히 친구들이 있고 또 어, 동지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당연히 그렇죠. 정치를 하려면 자기를 자기 편 사람들이 분명히 있지요. 예, 자기를 예, 두둔해 줄 만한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을 텐데 희한하게도 다니엘은 그런 방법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다니엘이 무슨 뭐 회의를 열어서 사람들을 모아서 뭐 자기를 어떻게 하면 변호할까, 지킬까 이런 궁리를 했다는 증거가 전혀 없습니다. 그는 원수들이 그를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평소대로 창문을 열고, 예, 이건 이건 그 창문을 연다는 것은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한다는 그런 뜻이 있지만 이 자신의 믿음을 공개한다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창문을 여니까 사람들이 들여다보지요. 창문을 닫았으면 몰랐을 텐데 여기에서 다니엘의 용기, 배짱 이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지켜주시고 복을 주셔서 이 자리까지 내가 왔는데 내가 몇 사람의 시기와 몇 사람의 질투 때문에 내가 겁을 먹고 내가 이제부터는 몰래 하나님을 섬길 것으로 생각을 했느냐. 그런 어떤 배짱이 있습니다. 다니엘에게는. 왜냐하면 그는 지금까지 산전수전을 겪어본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법을 배웠어요. 예, 사람이 나에게 무슨 일을 할 수 있겠느냐? 죽이기까지, 죽이는 것밖에 더 할 수 있겠느냐? 예, 그런 담대함이 있고, 그리고 세 번째는 다리오 왕이 자신을 보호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 수 있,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본문을 보시면은 다리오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이 꼬여서 자기가 세운 법령을 취소할 수 없는 입장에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이 변개하지 못한다라는 말이 나와요. 십오 절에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씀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그러니까 이 제국은 두 개의 민족이 합쳐서 만든 국가로 보입니다. 체코슬로바키아가 첵이란 민족과 슬로박이라는 민족이 합쳐서 체코슬로바키아가 된 것처럼 이 민족도 메대라는 민족과 바사라는 민족이 합쳐서 만든 국가입니다. 그런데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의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변개하지 못할 것이니이다. 마치 무엇에 비교할 수 있느냐면은 죄를 지은 영혼은 반드시 죽으리라는 하나님의 법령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이 그 법령을 만드신 다음에는 스스로 변개할 수 없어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공의로움은 허물어집니다. 에? 죄를 지은 영혼은 죽으리라. 하나님이 그런 법을 만드셨어요. 그런데 인간이 죄를 지었어요. 이제 이 인간이 지옥 가지 않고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취소, 취소! 그 법령 취소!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오셔서 사람의 죄를 대신 지시고 당신이 죽으셨어요. 이제는 하나님의 그 법령을 변개하지 않고 죄인을 구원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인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에게는 그 메시아를 닮은 그런 면이 있습니다. 메시아를. 예, 이 사자굴에 던져질 줄을 알면서도 어, 믿음을 지키고 결국은 사자굴에 던져지는 그런 에, 다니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다니엘을 지켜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십육 절에 다리오가 와, 아, 다니엘에게 너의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그리고 이제 다니엘을 사자굴에 집어던지고 그 문을 바위로 봉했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됐습니까? 만약에 다니엘이 사자들에게 잡혀 먹었다. 그러면 그게 왜 여기 기록이 돼 있겠습니까?
예? 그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지요. 그거는 앙꼬 없는 찐빵입니다. 예, 이, 이 구절, 이 성경은 끝까지 읽어야 됩니다. 욥기를 마지막 장을 읽지 않고 읽는 것은 그건 욥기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수난에 대한 기록을, 부활에 대한 기록을 읽지 않고 읽는 것은 그건 복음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던져졌는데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그를 지켜주신 것을 읽지 않고 다니엘서를 읽으면 그건 다니엘서가 아닙니다. 예. 사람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의 차이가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막으십니다. 사자들이 하룻밤을 금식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예비하셨는데 천사들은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지기 전까지는 침묵하고 있었어요. 하나님도 침묵하고 계셨어요. 사자굴에 던져지고 나니까 거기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의 역사하는 방법입니다. 믿음이란 내가 편안한 곳, 안전한 곳, 그리고 내가 불순종하는 곳에서는 그 믿음의 능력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순종을 하고 내가 그 주저하고 어, 또 내가 두려워하던 그 선을 믿음으로 넘어설 때 그때 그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구원의 손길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